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런던 정치경제대학교에서 경영학 학부를 졸업하고 현재 번호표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 코인 트레이더입니다. 자산관리 회사를 운영하고 계신 아버지 덕분에 중학교 때 주식으로 투자를 시작하여 코인 시장의 경우 이십일 년 불장을 기점으로 집중하고 있습니다. 참 곤란한 질문인데요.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두 자릿수 중반대를 운영하고 있다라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나이 치고는 다양한 섹터에서의 인턴 경험 그리고 투자 경험이 있는데요. 제가 가장 큰 행복함과 성취감을 느꼈던 때가 무엇이냐 했을 때 잘 선별된 소스들을 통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이를 분석한 뒤 다양한 사이즈의 베팅을 하고 그것이 성공적으로 이어졌을 때 가장 크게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트레이딩을 전업으로 해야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시드를 삼 분할로 나누어서 생각하는데요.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본 시드의 경우 비트 디씨에이, 디파이, 그리고 가장 좋게 보는 alt 두세 개들만 매우 보수적이게 매수하고, 스윙 및 선물 시드의 경우 상황에 맞춰 가장 유망한 섹터들이나 트렌드에 맞춰 거래를 하고, 손익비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해서 포모를 느끼지 않고 추격하는 매수보다는 자리를 정하고 기다린 뒤 손절 자리와 익절 자리를 맞춰 진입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선물 시드가 늘어났을 때 꼭 출금을 하여 현금으로 가지고 있거나 주식 계좌로 옮겨 조금 더 덜 공격적인 투자처로 자금을 옮기고는 합니다. 네, 현물 본 시드의 경우 시드가 시드인 만큼 바이낸스를 활용하고 있고, 스윙 및 선물 투자를 할 때는 slippage가 거의 없고 이자를 받을 수 있는 플립스터나 현물 트레이딩이 매우 편리하게 잘 되어 있고 유아이가 좋은 바이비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올해 하반기에서는 디에이티 meta가 굉장히 핫했어서 buyback을 발표하는 회사들이나 코인들이 큰 주목을 받았는데요. 시월을 기점으로 리더 restaking 이티에프와 스테이블 코인 쪽이 조금 더 관심을 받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 두 개를 시작으로 기관들의 유동성이 더 유입이 되면 늘 그랬듯이 펭구를 앞세워서 밈코 사이클이 한 번 더 올 것이라 생각합니다. 네, 제가 주식시장을 시작으로 투자를 시작한 만큼 매출액과 실제 수익이 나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거래소 코인들이 가장 좋게 보입니다. 우선 덱스의 일황이라고 생각하는 하이퍼리퀴드와 바이비트가 밀어주고 있는 멘트를 매우 좋게 보고 있고요. buyback을 발표하고 사용자들에게 인센티브를 주고 수익을 분배하는 펌프펀 및 웹투 마케팅을 정말 잘 활용하고 웹쓰리의 디즈니라는 위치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펭구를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더 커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에테나 역시 좋게 보고 있습니다.
네, 가장 성공적인 사례라고 하면 크게 두 개가 생각나는데요. 첫 번째는 가장 좋게 보고 있는 코인이자 거래소인 하이퍼리퀴드에서 젤리젤리라는 코인이 나오고, 이때 한 사용자의 실수로 젤리젤리의 가격이 하이퍼리퀴드에서만 상승하고 볼트에 피해를 줬던 일이 있었는데요. 그때 그 FUD 때문에 하이퍼리퀴드의 가격이 다시 구 불 정도까지 오는 일이 있었어요. 저는 그때 현물 본시드를 하이퍼리퀴드 기준 십일 불에서 십삼 불 정도에 매수해서 오십일 불에 최근에 팔았던 경험이 생각이 나고요. 두 번째로는 트럼프 코인이 처음 런칭되었을 때 트럼프 코인을 직접적으로 사진 못했지만 트럼프 코인이 런칭된 후 십 분 안에 일억 이상의 돈을 투자한 지갑들은 인사이더라고 생각을 해서 그 지갑들을 하나하나 트래킹하고 봇을 통해 등록시켜 놓은 후 멜라니아 코인이 나왔을 때 그 지갑들 일곱 개 중 여섯 개의 지갑이 또 하나의 코인을 엄청 매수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확인하기도 전에 꽤 나름 큰 돈을 멜라니아를 샀었는데요. 그 후에 트럼프가 리트윗도 하고 뉴스에도 나오면서 큰 이득을 봤던 일이 기억이 납니다. 돈을 가장 크게 잃었던 경험이자 시드 운용 그리고 고배를 쓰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했던 경험은 일론 머스크가 에스엔엘에 출연한다는 소식과 함께 도지의 가격이 많이 상승했는데요. 저도 포모를 느끼고 뒤늦게 약 이십 배라는 고배율로 도지 롱을 매수했던 경험이 있는데, 머스크가 에스엔엘에서 사실 별 말을 하지 않자 급락하여 청산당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절대 고배를 사용하지 않고, 그리고 이미 뉴스가 퍼지거나 리테일들이 알게 되었을 때는 선반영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포지션을 잡기보다는 관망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시드가 적더라도 절대 조급해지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엄청 좋아했어서 하루에 한 일곱 시간, 여덟 시간을 자야 되는 타입이라 놓친 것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뉴스나 신문을 통해서